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네, 어, 등교 개학이 고등학생들을 시작으로 이제 하나씩 단계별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고 불안하실 거예요. 아이를 이제 보낼 날은 다가오는데 아직 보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결정은 했으나 여전히 불안한 마음, 계속 불안한 기사는 쏟아져 나오고, 어, 또 부부 사이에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요. 또 주변에서는 이렇다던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도 있고요. 지금 각 학교마다 등교 그 운영을 학, 학교에 일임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학교마다 상황이 또 다릅니다. 어떤 학교는 매일 등교를 하고 급식도 매일 먹는 학교가 있고요. 어떤 학교는 네, 주 일 회만, 네, 오 일 중에 한 번만 등교 출석을 하고 나머지는 원격으로, 또 뭐 주 이 회, 격주, 다양한 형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설문을 한 학교도 있고 설문조사 없이 그냥 결정해버린 학교도 있고, 지금 전국의 각 학교, 각 학부모님들의 혼란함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네, 또 하나 이해되는 것은 학교 일선에서도 얼마나 많은 혼란스러운가, 또, 어, 이런 급하게, 그리고 또 학교 자체 내부적으로 무언가를 결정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물론 교육부가 자율권을 준 것은 네, 환영할 만한 사실이지만 어찌 보면 한편으로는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조금 네, 원망스러운 마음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어, 어쨌든 우리 등교개학 때문에 특히나 우리 가장 어린 꼬마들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부터 개학이 시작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 이유는 있지만 저도 뭐 약간 의아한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고학년 친구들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등교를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어, 등교를 시키든 안 시키든, 시키기로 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될까, 시키지 않을 거라면 네, 또 어떤 부분을 챙길 것은 챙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네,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불안하시고 지금 아직 결정하기 어려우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네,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내시기로 하셨다면요. 아이 등교일은 결정이 된 상태일 거예요. 학교에서 안내를 받고 계실 거고요. 어, 우리 학교가 또 특히 일, 이 학년 친구들부터 다음 주에 시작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가기로 했다면 엄마 마음을 잘 붙들으셔야 돼요. 네, 뭐 가기니까 끝! 이게 아니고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요. 엄마 마음은 너무나 불안하죠. 네, 그리고 내가 잘한 결정일까? 만에 하나라도 내가 결정해서 아이를 보냈다가 아이가 네, 어, 전염이 되는 사태가 발생을 한다면, 그렇다면 이제 그 죄책감과 그 모든 책임은 어떻게 네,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거고, 고민 끝에 아이를 보내기로 결정을 하셨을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이는요, 지금 엄마의 불안함도 있지만 아이 입장에서는요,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 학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얼마나 기다렸어요, 우리 아이들이요. 저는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학교를 가고 싶어 할 거라고, 네, 조금의 의심의 여지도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요, 음, 제가 알기에는 저희 큰아이 있잖아요. 육 학년 아이. 얘보다 학교를 싫어하는 애는 없었어요. 얘는 제가 아는 아이 중에 가장 학교를 싫어하는 아이예요. 뭐 이렇게까지 학교를 싫어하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학기 초, 학년 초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학교 가기를 거부했었고, 어, 그리고 학교를 갔다 오면 늘 학교가 뭐가 불합리하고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학교에서 이런 애들은 뭐가 문제고 저런 애들은 뭐가 문제고 막 투덜투덜하는, 완전 투덜이에요. 그 아이가 지금 개학 이야기를 듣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좀 깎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첫날 학교 가는 날 머리 깎고 가면 좋을지 혼자 코디를 하고 있더라고요. 얘가 이 정도면요, 웬만큼 학교 다니기 좋아하고 거부감 없던 애들은 지금 아마 막 펄펄 뛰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정말 좋아할 거예요. 정말 기다리던 아이 입장에서는요, 이제 부모님의 불안함과 상관없이 일단 학교를 가게 됐다. 친구들을 보게 됐다. 가서 네, 손잡고 뛰어놀 수 없고, 네, 같이 앉아서 쫑알쫑알 밥을 먹을 수 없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학교를 가게 돼서 너무 좋아. 아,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새학기 시작하면 네, 설레기도 하지만 긴장하고 있죠. 아이는요, 이제 새학년 딱 삼월 일일이에요. 삼월 이일이 이제 그날인 거예요. 부모님은 여러 가지 상황 돌아가는 것들 때문에 마음이 심란하시고, 네, 어, 그런데요. 이 아이를 향해서는 아이는 잘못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아이가, 어, 책임을 져야 될 상황도 아니고요. 그저 피해자. 네. 그리고 지금 너무 예쁘게 등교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네, 이 불안감을 아이한테 전하지 마세요. 이 불안하고 심란한 이 기운 있잖아요. 아, 씨, 막 이러면서 이제 이런 이 기운을 아이한테 전달함으로써 학교 가는 아이의 김을 뺄 필요는 없어요. 가기로 결정했다면 기분 좋게 가게 해주시는 게 맞아요. 적어도 아이는. 하루 이틀 보내보고 도저히 이 확산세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등교를 이제 그만두는 건 가정에서 결정할 일이지만요. 어, 여러 가지 상황상 가기로 했다면 정말 기대하고 설레하고 때로 긴장하는 아이의 모습을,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걸 바탕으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요, 어, 이런 불안감을 뒤로 숨긴 채로 아이한테는 새 학년을 시작하는 아이에 대한 엄마의 기대감을 표현해 주시는 게 맞아요. 아, 드디어 새 학년이 시작됐네. 아, 드디어 친구들 만나고 선생님 만나네. 이런 기대감. 엄마도 기대하고 있어. 아, 엄마, 엄마 이제 점심 안 해서 너무 좋아. 이거 말고요. 네.
어, 아이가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 등교를 기다렸고 집에서 공부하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았고, 네, 그 어렵고 지루한 온라인 학습을 지금까지 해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학교 가면 더 잘할 거야. 어, 지금까지 집에서도 이렇게 잘했는데 학교 가면 훨씬 더 잘하겠지? 그리고 얼마나 즐거울까. 네, 아이한테 기대감을 주세요. 네, 그리고, 그리고 꼭 해야 될 거, 엄마가 너가 학교 가는 것에 대해서 정말 엄마는 너무 기쁘고 기대하고 있지만 만에 하나 코로나에 걸릴 것에 대해서는 엄마는 널 사랑하니까 불안해. 걱정을 해. 엄마는 그 부분이 걱정되는 게 사실이야. 그래서 잘 지켜줬으면 좋겠어. 학교에서도 손 잘 씻고, 어? 친구들이랑 거리 유지하고, 마스크 꼭 잘 쓰고, 힘들어도. 그렇게 해서 엄마가 불안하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만에 하나 너네 학교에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전염, 전염병이 퍼진다면 아무리 좋은 학교라도 더 이상 갈 수 없게 돼. 학교는 폐쇄되는 거야. 그러지 않기 위해서 너가 규칙을 잘 지켜주는 건 너무나 중요해. 엄마가 너가 규칙 잘 지킬 거라고 믿고 있는데 엄마 믿는 것처럼 그렇게 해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아이한테 내 사랑이 담긴, 정말 부모의 그런 내 걱정 섞인 그런 사랑이 담긴 당부를 해주시는 거예요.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약속을 하고 가셔야 돼요. 오늘 하루 마스크 안 벗기로 약속해. 어, 화장실 가서 손 잘 씻고 오기로 약속해. 라고 엄마와의 약속 때문에라도 그날 하루, 네, 떠들고 싶고 마스크 벗고 싶고 얼마나 덥고 힘들겠어요. 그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아이랑 눈을 보고 정말 이렇게 다짐을 하세요. 약속을 하세요. 막 이렇게 걸고 하셔야 돼요. 네. 이게 걸고 안 걸고가 애들한테는요, 또 되게 달라요. 심리적으로. 이게 건 거는 꼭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게 있어요. 아이들은 그렇습니다. 굉장히 순수하기 때문에요. 우리 어른들이야 뭐 쉽게 말하고 쉽게 어기죠. 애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한 번 했던 거 안 지키면 애가 막 그거 해, 해달라, 할 때까지 막 계속 해달라고 하는 거 보세요. 그 말은 뭐냐면요, 자기가 한 약속도 잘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삼월 개학에 비해서 좋은 점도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요, 장단이 다 있어요. 삼월에는요, 춥고, 네, 황사가 심하고 환절기라서요, 그렇게 애들이 다 감기에 걸려 있어요. 한 삼월에 애들한테 물어보잖아요. 감기 걸린 사람 물어보면요, 삼십 명 중에 이십 명 넘게 손을 들어요. 그리고 환절기니까 비염을 달고 있죠. 애들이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날씨 얼마나 좋습니까? 네. 지금 뭐 비염이나 아니면 환절기 감기로 고생하는 친구들 없죠. 코로나 덕분에 하도 손을 잘 씻어서 평균적으로 감기 발생률 자체가 낮아졌대요. 지금 감기 걸린 아이들 거의 없을 거예요. 몸 상태 최고입니다. 아이들 하도 먹고 쉬어가지고요, 건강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내 새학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기본적인 위생수칙 잘 지키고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바짝 긴장하고 아이들 돌보고 계실 거예요. 그러실 게 뻔해요. 네. 그러지 않으면 큰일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생님 믿고요. 아이들, 네, 기본적인 것들은 엄마랑도 꼭 다짐하고 그렇게 학교로 보내시고요. 네, 좋은 날씨에 새학기 시작하게 돼서, 새학년 시작하게 돼서, 아, 이거 좋다. 네, 막 뭐 잠바 껴입고 막 그러고 가는 거 아니고 반팔 반바지 입고 갈 거잖아요. 그쵸? 그것에 대해서도 네, 좋게 좀 한편으로는 괜찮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이들 날씨 더운데 학교에 정수기 있지만 안 쓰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는 아이들 물병, 네, 물병 장만하는 게 가장 큰 일이에요. 개인 물병 꼭 가지고 다니시고요. 물은 꼭 이것만 먹기로 약속해 라고 아이들이랑 우리 아이랑 나랑 약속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좀 여력이 있다면 뭐 휴대용 소독제 같은 거 가지고 다니는 게 좋지만 학교에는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가서 비누로 손 씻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요, 엄마의 이 불안하고 좀 어떤 정책에 대한 불만들, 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어떤 그런 우울한 감정들이요, 아이한테 전가되지 않은 상태, 아이는 엄마가 나의 학교 생활을 응원하고 기대하고 같이 격려해 주는구나, 엄마도 기뻐하시는구나 라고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아이 입장에서는 그런 상태에서 네, 하고요. 잘 갔다 와서 정말 잘 갔다 왔어, 잘했어, 수고했어, 오늘 마스크 한 번도 안 벗었지? 라고 이제 아이한테 잘한 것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혹시라도 네, 한번 벗었다 그러면 내일은 안 벗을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하면서 아이를 이렇게 잘해서 이 수칙을요, 선생님, 담임 선생님들이 아이들 한 명 한 명 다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저희 남편 물어보니까 쉬는 시간에 화장실 가서 지키고 서 있을 거래요. 육 학년 담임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다 하더라도 그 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까지는 컨트롤이 안 돼요. 아무리 선생님들이 살핀다 하더라도. 그렇다면 결국 네, 집에서 엄마와의 약속을 지키게 해 주셔야 돼요. 아이들이니까 약속을 지키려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인데요. 아이를, 음, 불안한 마음에, 그러니까 아이 그런 건강의 염려 때문에 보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경우 있으실 거예요. 네, 보내고 안 보내고는 네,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에서 체험학습을 삼십사 일로 늘려놓은 상태고, 경기도교육청의 경우에는 체험학습을 평일 이십 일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아이의 건강 상태 때문에 지금 학교를 당장 등교할 수 없다면 체험학습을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그걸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아이가 네, 체험학습을 다 썼는데도 지금 상황상 도저히 보낼 용기가 나지 않는다, 보낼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면요, 네, 그냥 무단 결석하시는 것도 저는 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초등이니까요. 네, 결석 일수 혹은 무단 결석의 그 기록이 아이한테 해가 되는 상황이 아니에요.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그래서요, 불편한 마음, 너무 불안하고 정말 엄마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불안한 상태에서 끌려가듯이 억지로 등교를 시키는 것보다는요, 네, 그런 상황이라면 등교를 조금 더 여유 있게 시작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요, 아이랑 대화를 통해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돼요. 친구들이 모두 학교를 간 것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나만 지금 학교를 가지 않는다. 왜? 라고 불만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스럽고 네, 엄마가 우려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한테 아이 눈높이에 맞게 차근차근 설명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아이가 뭐 목이 따끔거린다거나 기침이 난다거나 하면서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 그러니까 코로나가 의심된다는 게 아니라 뭔가 몸 상태가 백은 아니다라고 하는 상황이라면요, 이것은 어떤 증상으로 인한 등교를 안 한 거기 때문에 결석으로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학교에 확인을 하셔가지고요, 물론 증상이 없는 아이가 증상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얘를 출석 인정을 해주세요라고 하는 건 안 되지만요, 안 보내시기로 하셨는데 마침 아이가 목이 좀 따끔거린다고 해요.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있어서 병원 진료를 받았어요. 그런 경우에는요, 그것 자체가 네, 나중에 출석을 인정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 몸이 좋지 않은데 무리하게 등교를 진행하시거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출석이 안 될까봐, 뭐 무단결석 될까봐 그런 것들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모든 것이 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지 못하는 상황, 하지만 닥친 이 상황에서 어떻게든 정상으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정말 전국의 모든, 모든 분들이, 모든 선생님들이, 그리고 모든 가정의 학부모님들이 다 애쓰고 있는 상황인 거 아시잖아요. 그쵸? 네. 이 상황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각자 가정의 상황에 맞게, 아이 상황에 맞게, 네, 잘 판단하시고, 어, 다가오는 등교 개학, 어, 정말 별일 없게, 별일 없이 우리가 일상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저 역시 똑같이 불안한 마음으로 아이들 등교 준비하는 엄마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등교 개학 때문에 정말 날마다 정신 하나도 없이 준비하고 있는 저희 남편을 보면서 여러 가지 느껴지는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네, 불안한 마음 있으시겠지만 개학 준비 잘 하시고요. 네, 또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